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자 여러분들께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주식 김작두가 최고의 분석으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성이 많았던 이번 주 증시였습니다. 대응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음 주도 삼월 십일일 내마녀의 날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주요 일정 삼월 구일 삼 년 만기 국채 입찰일, 삼월 십일 십 년 만기 국채 입찰일, 삼월 십일일 삼십 년 만기 국채 입찰일, 삼월 십사일 서머 타임 시작, 삼월 십육, 십칠일 에프오엠씨 미팅, 삼월 십구일 내 마녀의 날. 다음 주 국채 입찰에 따라 변동성은 나오겠지만 우선 금요일 마이너스 이 퍼센트 하락에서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마감의 나스닥이었을 정도로 엄청난 반등장이 나왔네요. 오늘 영상 길어질 수 있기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이 주차 주요 일정입니다. 삼월 팔일 현대제철 동국제강, 건설흥 H영강 톤당 삼만 원씩 인상, 삼월 팔일 에이에프더블유 보통주 천십이만 팔천사백사십사 주 추가 상장, 삼월 팔일 제일제강 보통주 이십만 이천육백팔십일 주 추가 상장, 삼월 팔일 의료기관 종사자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삼월 팔일 아이큐어, 티에스아이 무상증자 권리락 실시일, 삼월 팔일 한미연합훈련 예정, 관련주로는 빅텍, 스페커, 한일단조 등이 있습니다. 삼월 구일 지놈앤컴퍼니, 기관 대상 아이알 개최, 삼월 구일 게임빌, 아르카나 택틱스 리볼버스 글로벌 출시, 삼월 구일 에이비엘바이오, 에이디피디 이천이십일, 삼월 구일에서 삼월 십사일, 삼월 구일 지엔원에너지 천삼백삼십만 백칠 주 보호예수 해제, 삼월 십일 미국 암학회 초록 발표, 관련주로는 메드팩토, 지놈앤컴퍼니, 에스티큐브, 아이디언스, 유틸렉스, 박셀바이오, 키비파마, 압타바이오, 일동홀딩스, 제넥신, 에이치엘비, 셀리드, 한미약품 등등이 있습니다. 삼월 십일 대덕전자, 기관 대상 아이알 개최, 삼월 십일 국제올림픽위원회 총회 개최 예정, 삼월 십일 로블록스 뉴욕 증시 상장 예정, 삼월 십일 부동산관계장관회의 개최 예정, 삼월 십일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부동산관계장관회의가 개최될 예정, 삼월 십일일 에스엠 사 분기 실적 발표 및 기업 설명회, 삼월 십일일 쿠팡미 증시 상장 예정, 삼월 십일일 선물옵션 동시 만기, 삼월 십일일 유로존 유럽중앙은행 기준금리 결정, 삼월 십이일 코스피 시가총액 규모별 지수 정기 변경, 대형주 중형주 포스코인터내셔널, 현대해상 비엔케이금융지주, 케이씨씨, 중형주 대형주 신풍제약 녹십자, 흥, 에스케이케미칼, 두산중공업, 두산퓨얼셀, 키움증권, 동서만도, 대웅 등.
삼월 십이일 와이지엔터, 블랙핑크 로제 첫 솔로 앨범 발표 예정. 삼월 십칠일 삼성전자 주주총회 개최 예정. 삼월 십팔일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발표. 삼월 이십일 미국 내분비학회 개최. 삼월 이십사일 엔씨소프트 위지니투엠 대만 일본 서비스 시작 예정. 삼월 삼십일 한국인컴퍼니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주주총회 예정. 공모청약 신규 상장 일정. 삼월 팔일 바이오다인 공모청약 암조기 진단 장비 및 시약 키트 제조업체 확정 공모가 삼십 원. 삼월 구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공모청약 백신 바이오 의약품 전문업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최대주주 에스케이케미칼 희망 공모가 사십구 원에서 육십오 원. 총 공모 주식수 이십이 점 구백오십 점 영 주. 삼월 구일 나노씨엠에스 신규 상장 예정. 나노 플랫폼 기반 기능성 신소재 전문기업 청약 경쟁률 천이백사십삼 일 에스케이바이오 천에서 육만 오천 원. 주관사 엔에이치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대우, 에스케이증권, 삼성증권, 하나금융투자. 삼월 십일일 사이버원 신규 상장 예정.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확정 공모가 구천오백 원. 청약 경쟁률은 천팔백팔십 대 일. 사이버원은 이천오 년 설립된 회사로 보안 서비스에 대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꾸준히 사업을 확장해왔으며 국가지정 삼 대 보안 라이센스를 모두 보유하며 보안관제, 보안 컨설팅, 스마트 시스템 등 정부 보안 관련 서비스 제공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보안관제 및 컨설팅 기업의 전문성을 유지 및 자체 솔루션 개발, 프로세스 개선, 연구소 추첨단 보안관제 인프라를 갖춰 시장 내 높은 경쟁력을 확보한 회사입니다. 주식 김작두의 추천 종목입니다. 삼월 십일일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신규 상장 예정. 바이오 의약품 위탁개발 생산 전문 제약사. 확정 공모가 일만 이천사백 원, 청약 경쟁률 백이십육 대 일. 삼월 십일일 라이프시맨틱스 공모 청약. 디지털 헬스 기술 플랫폼 및 디지털 헬스 솔루션, 디지털 치료제 등 개발. 희망 공모가 구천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 삼월 십이일 현대무벡스 스팩 합병 상장 예정. 물류자동화, 승강장 안전문 아이티 서비스 업체. 변경 전 엔에이치 스펙 십사 호, 변경 후 현대무벡스. 삼월 십육일 네오임뮨텍 신규 상장 예정. 삼월 십팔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신규 상장 예정. 정부 일정입니다. 삼월 팔일 국토부 가덕도 신공항 추진 시동. 삼월 구일 오이시디 중간경제 전망. 삼월 구일 이천오십 탄소 중립 산업공정 알앤디 투자로 실현.
삼월 구일 반도체 디스플레이 탄소중립 협의체 출범식. 삼월 구일 K방역 생활용품 시험 인프라 구축 지원 사업 본격 착수. 삼월 구일 바이오 의약품 항공검색 절차 면제로 수출 경쟁력 강화. 삼월 구일 엑스알 콘텐츠 기업 등 해외 진출 본격 지원. 관련주로는 가온미디어, 위딕스튜디오, 에이트원. 삼월 십일 이천오십 탄소중립, 비철금속의 도전. 삼월 십일 이천이십일 년 실감 콘텐츠 플래그십 프로젝트 추진. 삼월 십일 과기정통부, 신규 공인전자문서 중개자 에스케이티 인증. 삼월 십일일 정유업계, 탄소 중립을 위한 발걸음에 동참. 삼월 십일일 정책형 뉴딜 펀드 일 호 투자기업 방문. 삼월 십일일 한국판 뉴딜 탄소 중립 신산업 분야 규제를 집중 발굴 해소. 삼월 십일일 공동사업 재편으로 미래차 진출을 더 빠르게. 관련주로는 현대차, 삼성전자, 모비스, 디비하이텍, 플랫칩스, 엔씨엔, 넥스트칩, 유니트론텍. 삼월 십이일 본부장 센서 분야 알앤디 협의체 기업 간담회. 삼월 십이일 센서 분야 민관 알앤디 협업을 위한 기업 간담회 개최. 전기차 관련 정부 일정을 유심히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주요 일정은 다 보았고 간단하게 기사 몇 가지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아이오닉 말고 우리도 있다. 벤츠, 아우디 등 줄줄이 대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 일곱 시 기사입니다. 올해 전기차 시장의 포문을 열었던 테슬라 모델 Y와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오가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후발 전기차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매년 가파르게 성장하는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와 아이오닉의 돌풍을 이어가기 위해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은 이전보다 뛰어난 성능의 전기차를 국내 시장에 선보일 예정이다. 칠 일 현대차에 따르면 아이오닉 오는 사전 계약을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올해 목표 판매량을 훌쩍 뛰어넘은 삼만 오천 대 계약에 성공했다. 계약이 몰리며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다. 앞서 테슬라는 모델 삼과 모델 Y의 주문이 몰리자 인도 시기를 늦추고 모델 Y 스탠다드 모델의 주문을 중단하기도 했다. 수입차 판매 일 위를 지키고 있는 메르세데스 벤츠는 순수 전기차 이큐에이와 이엑스를 연내 출시할 예정이다. 상반기 출시 예정인 이큐에이는 벤츠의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차 지엘에이 모델 기반으로 한 순수 전기차로 일 회 완충 시 사백이십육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백사십 킬로와트의 출력을 발휘한다. 급속 충전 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삼십 분이 소요되며 상황에 따라 최적화된 에너지 회생을 제한하는 프로그램 에코 어시스트가 탑재된다. 전기차 부품 관련주 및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낙연의 빼앗긴 대세론, 색깔 구축 재보선 승리가 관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 오후 네 시 삼십일 분 기사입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구일 당대표직을 내려놓고 본격적인 대권 레이스에 돌입한다. 이 대표의 칠 개월 시한부 대표직은 결과적으로 빛보다 그림자가 짙었다는 것이 정치권 안팎의 중론이다. 문재인 대통령이 민감한 주요 현안에 대해 뚜렷한 입장을 밝히지 않는 상황에서 백칠십사 석 거대 여당을 이끄는 이 대표가 코로나 재확산과 부동산 급등, 추미애, 윤석열 갈등과 같은 정치적 부담을 전면에서 짊어졌다는 것이다. 이 대표는 구일 마지막 당 최고위원회의를 주재하고 재보선 후보들에게 공천장을 수여한 뒤 대표직을 마무리한다. 이후 대선 비전 신복지 체제 강연을 하고 기자간담회 등을 통해 소회와 향후 비전을 밝힐 방침이다. 구일 큰 반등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남선 알미늄, 화장품 면세점 항공엔터, 코로나 피해주 반등의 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 십칠 시 십오 분 기사입니다. 이 기사는 큰 제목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코로나 백신이 나오면서 점점 회복세를 보일 테마입니다. 증시가 상승한 것에 비해 아직 회복을 못한 모습이 보입니다. 중돼지 열병 비상, 쓰촨 허베이성 발생 공식 확인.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일 십오 시 십육 분 기사입니다. 중국 정부가 쓰촨성과 허베이성에서의 돼지열병 발생 사실을 육일 공식 확인했다. 이번 돼지열병은 쓰촨성 남서부 아바 지역과 허베이성 중부 상양시에서 발생했다. 쓰촨에서는 백이십칠 마리를 기르는 농장에서 서른여덟 마리가 폐사했고 허베이에서는 백육십오 마리의 새끼 돼지 가운데 열 마리가 감염돼 이 중 다섯 마리가 폐사했다. 앞서 이천십구 년에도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대규모 발병해 전국 가축의 절반가량이 전멸한 바 있다. 한편 이 주 초 윈난성에서도 발병 사례가 보고돼 공식 발병 지역은 더욱 늘어날 전망이다. 돼지열병 관련주들이 이천십구 년 큰 상승을 보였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배제되어 있는 돼지열병 관련주들이지만 돼지열병에 관한 기사들이 나오고 국내에서도 다시금 터지게 된다면 한 번 정도 시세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식 김작두의 맛있는 종목 추천입니다. 첫 번째 추천 종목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국내 및 일본과 중국 등 전 세계에서 매출이 발생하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빅뱅, 위너, 아이콘, 블랙핑크 등의 인기 아티스트를 보유 소속 아티스트를 활용한 다양한 콘텐츠 사업과 관련 상품 판매, 패션 의류 및 화장품 사업 등 부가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십오 점 삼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 흑자 전환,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동사의 소속 가수인 블랙핑크의 컴백, 신인그룹 트레저의 데뷔, 기존 아티스트 등을 통한 음원 음반 수익 증가 등으로 실적 개선이 기대가 됩니다. 현재 와이지의 재료로는 애플티비 드라마 제작 보유 및 한한령 해제에 대한 모멘텀이 있으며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적자를 볼 수 있었던 상황 속에서 온라인 콘서트로 적자를 방어했으며 올해 또한 오프라인 콘서트 재개에 따른 기대감이 큰 회사입니다. 대응 방법은 일 차 익절가 오만 삼천이백 원 팔십 퍼센트 매도, 이 차 익절가 오만 오천이백 원 이십 퍼센트 매도, 손절가 사만 육천삼백오십 원입니다. 다음 추천 종목은 동국제강입니다. 동국제강은 철강 제조 기업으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큐폴라로를 시작으로 천구백칠십일 년 국내 최초로 후판 사업에 진출하면서 봉형강류와 판재류로 사업 부문이 재편되었으며 주요 종속회사가 영위하는 사업은 철강냉연 강판 제조 및 판매 철강 부문, 화물운송 및 하역업의 운송 부문, 눈계무역업의 무역 부문 등이 있습니다. 현재 동국제강의 수급을 보시면 기관과 연기금의 폭풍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동국제강은 국내 최초로 코로나십구를 차단하는 컬러 강판 개발 재료도 살아있으며 국내 최초의 항균 컬러 강판인 럭스틸 바이오의 성능을 개량해 코로나십구를 삼십 분 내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멸하는 항바이러스 성능을 확보했다라는 기사도 나왔었습니다. 재료면과 수급면으로 봤을 때는 익절가까지 도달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 대응 방법으로는 일 차 익절가 만 이백 원 오십 퍼센트 매도, 이 차 익절가 만 천 원 오십 퍼센트 매도, 손절가 구천이백 원입니다. 마지막 종목은 빅텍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방산 관련주의 대장주입니다. 단기 투자로 내일 오전 매수 후 익절가에 닿으면 매도할 예정입니다. 빅텍의 종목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방산 관련주입니다. 대응 방법으로는 익절가 칠천구백 원 전체 매도, 손절가 육천칠백삼십 원입니다. 매수 후 내일 꼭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재료 소멸 가능성 농후합니다. 저의 추천주를 다 따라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제가 왜 이 종목을 추천했는지 분석하고 정보를 알아보며 주식에 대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최근 추천드린 로지시스는 단기적으로 오전에 사서 오후에 파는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고 금요일장이 안 좋았지만 칠 퍼센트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세력주들은 분석을 할 수 없지만 그 외의 재료로 인한 추천주들은 한 번씩 분석해보시고 투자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모든 투자는 본인의 몫입니다. 오늘 추천드린 와이지엔터, 동국제강, 빅텍 등등 리딩방에서는 금요일 오전장 및 오후장에 추천을 드렸기에 조금 더 낮은 금액에서 매수한 상태입니다. 유튜브 구독자분들께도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릴 수 있으면 좋으련만 가능하지 않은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개인 투자자분들께 빛이 될 수 있는 주식 김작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주식 김작두가 최고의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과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사항은 godkim 삼삼삼삼삼 앳 지메일 닷컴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하고 싶은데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손절가 익절가 형성이 어려우신 분들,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정보력에 한계가 있으신 분들, 실전에서 주식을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 언제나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손절가와 익절가만 잘 형성해도 마이너스 백만원 플러스 백만원 우습습니다. 리딩방 문의는 카카오톡 godkim 삼삼삼삼삼으로 카톡 주시면 됩니다. 주식 김작두를 포함한 여덟 명의 회사 분석팀과 정보팀은 최저금액으로 리딩하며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단위로 꼭 리딩비를 내야 하냐는 문의가 많습니다. 저는 절대 그렇게 운영하지 않습니다. 기본이 한 달이기 때문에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